공통수학 일 첫 번째 단원인 다항식에서 인수분해, 유형 십일 인수분해를 이용한 수의 계산. 삼백팔십육 곱하기 삼백칠십이 더하기 십사의 제곱분의 삼백팔십육의 세제곱 더하기 십사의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A를 삼백팔십육이라고 하고 B를 십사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백칠십이는 삼백팔십육 빼기 십사이므로 A 빼기 B가 되겠습니다. 주어진 수에다가 문자를 대입하면 A 곱하기 A 빼기 B 더하기 B의 제곱 분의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입니다. 이 부분을 전개하고 이 부분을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 분의 A 더하기 B, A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제곱이 됩니다. 약분을 하면 A 더하기 B가 되므로 삼백팔십육 더하기 십사는 사백이 되겠습니다. 루트 십 곱하기 십삼 곱하기 십사 곱하기 십칠 더하기 삼십육의 값을 구하시오. X를 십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값은 x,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사, x 더하기 칠 더하기 삼십육이 됩니다. X 더하기 삼과 x 더하기 사를 전개하고 x, x 더하기 칠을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삼십육입니다. X제곱 더하기 칠 엑스가 공통이므로 이것을 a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a에 a 더하기 십이에 더하기 삼십육이 됩니다. 이 부분을 전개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 더하기 삼십육이 되고 육, 육 플러스 플러스 하면 a 더하기 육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절대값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육이 되고 이것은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육의 절대값입니다. x가 십이므로 십일 곱하기 십육이 되고 이것은 절대값 백칠십육이므로 백칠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빼기 엑스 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오 엑스 빼기 이일 때 에프 십일의 값을 구하시오. 에프엑스의 x에 일을 대입하면 에프 일은 일 빼기 일 빼기 삼 더하기 오 빼기 이가 됩니다. 일 없어지고 오가 없어지니까 영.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을 인수로 가집니다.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에프 마이너스 이 하면 십육 더하기 팔 빼기 십이 빼기 십 빼기 이가 됩니다. 이것은 양수는 이십사, 음수도 이십사 해서 영이 되므로 x 더하기 이를 인수로 가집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오, 마이너스 이. 일로 먼저 하면 일, 일, 영, 영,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이, 이, 영. 마이너스 이로 한 번 더 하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 일, 마이너스 이, 영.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x 더하기 이, x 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됩니다. 이것이 x 빼기 일의 제곱이므로 x 빼기 일의 세제곱, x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에프 십일의 값은 x에 십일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고 십의 세제곱 곱하기 십삼 해서 만 삼천이 되겠습니다. 십오의 제곱 빼기 십삼의 제곱 더하기 십일의 제곱 빼기 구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 빼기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두 개씩 묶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제곱참으로 십오 더하기 십삼, 십오 빼기 십삼 이렇게 쓸 수 있고 십일 더하기 구, 십일 빼기 구 더하기 칠 더하기 오, 칠 빼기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일, 삼 빼기 일 이렇게 되면 이가 모두 공통으로 있습니다. 이를 빼내면 이십팔 더하기 이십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사가 됩니다. 요것이 사십이고 요게 이십사니까 이 곱하기 육십사가 되어서 백이십팔이 되겠습니다. 십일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십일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십일 빼기 이의 값을 구하시오. 자, x를 십일이라고 하고 대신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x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이가 되고, 이것을 에프엑스라고 한다면은 x에 일을 대입하면 에프 일은 일 더하기 삼 빼기 이 빼기 이가 되어서 영이 됩니다. 그러므로 에프엑스는 x 빼기 일을 인수로 갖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보면 일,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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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이, 이, 영 해서 x 빼기 일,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x에다가 십일을 대입하면 십일 빼기 일 곱하기 백이십일 더하기 사십사 더하기 이가 되고, 이것은 십 곱하기 백육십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천육백칠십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이상의 네 자연수 A, B, C, D에 대하여 십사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십사 전체 제곱 빼기 십팔 곱하기 십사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십사 더하기 사십오는 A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D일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을 구하시오. 자, x를 십사라고 하면 주어진 식은 x제곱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십팔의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십오가 됩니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를 a로 치환하면 a제곱 빼기 십팔 에이 더하기 사십오가 되고 삼, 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a 빼기 삼, a 빼기 십오로 인수분해가 되고, 다시 x제곱 더하기 이 엑스를 넣어주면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삼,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십오가 됩니다. 자, 이것은 일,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 오 플러스 마이너스로 하면 x 빼기 일, x 더하기 삼, x 빼기 삼, x 더하기 오가 됩니다. x가 십사라고 했으므로 십삼 곱하기 십칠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구가 되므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십일 더하기 십삼 더하기 십칠 더하기 십구가 되어서 이것이 삼십, 이것이 삼십 하면 육십이 되겠습니다. 이 이상의 세 자연수 P, Q, R에 대하여 사십이 곱하기 사십이 빼기 일 곱하기 사십이 더하기 육 더하기 오 곱하기 사십이 빼기 오는 P 곱하기 Q 곱하기 R일 때 P 더하기 Q 더하기 R의 값을 구하시오. X, X 빼기 일, X 더하기 육 더하기 오, X 빼기 오가 됩니다. 자, 이것은 x, x 빼기 일, x 더하기 육에 오의 x 빼기 일인데 x 빼기 일이 공통이므로 빼내면 x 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오가 됩니다. 일, 오 플러스 플러스 하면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오로 인수분해가 되고 x가 사십이라고 했으므로 사십일 곱하기 사십삼 곱하기 사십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사십일 더하기 사십삼 더하기 사십칠이고 요것이 구십이므로 백삼십일이 되겠습니다. 육의 여섯 제곱 빼기 일이 두 자리 자연수 n으로 나누어 떨어진다고 할 때 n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육의 여섯 제곱 빼기 일은 육의 세제곱 더하기 일, 육의 세제곱 빼기 일로 인수분해되고 육의 세제곱 더하기 일은 육 더하기 일에 육의 제곱 빼기 육 더하기 일, 그리고 육의 세제곱 빼기 일은 육 빼기 일, 육의 제곱 더하기 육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습니다. 두 자리 자연수라고 했으므로 이것은 칠 곱하기 삼십육에 육 빼면 삼십, 삼십일 곱하기 오 곱하기 삼십육에 칠을 더하면은 사십삼 이렇게 되는데 삼십일이 인수로 있고 사십삼이 인수로 있고 칠, 오가 삼십오니까 삼십일, 삼십오, 사십삼으로 나누어 떨어지겠습니다.